자, 다음 팀 H조의 개인적으로 보는 그냥 최강팀이죠. 벨기에. 아, 정말 황금세대 역대 최고의 멤버 막 이렇게 하다가 지난번 일본과의 <laughs> 평가전 한번 졌다고 그냥 네.
아, 근데 고전에 콜롬비아전도 졌으니까.
아, 콜롬비아전도 졌죠. 이 연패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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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롬비아와 벨기에 대결은 사실 관심도가 좀 높은 경기였죠.
네, 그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 두 팀 모두가 어떻게 보면 남미의 대표 다크호스, 유럽의 대표 다크호스 간의 맞대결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에 또 아시아의 또, 어?
예, 예. 아, 뭐 그렇죠.
일본도 마찬가지였고요.
어, 일본도 요즘 뭐 상승세에 있는 건 사실이고, 그런 상황에서의 대결에서 벨기에가 좀 좋지 않은 모습.
네.
벨기에는 역시 수비에 특히 콤파니 선수가 빠졌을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수비의 에이스가 콤파니 선수이고 공격의 에이스가 아자르 선수 아닙니까?
그렇죠. 이, 음.
근데 뭐 아자르 선수가 빠졌던 경기도 중계를 해봤습니다만 역시 아자르 선수가 빠지면 공격에 있어서의 창조성이 조금 떨어지고, 콤파니 선수가 빠지면 수비에 있어서의 어떤 리더를 잃음으로써 전체적인 조직이 흔들리면서 약간 또 지리멸렬해지는 수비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선수층이 두터우면서 아주 좋은 멤버인 것만큼은 틀림이 없습니다만, 그래도 보면 아자르와 콤파니에 대한 의존도는 좀 있는 팀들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는 예상을 할 때 그렇다고 해서 이 선수들이 뭐 부상이나 징계로 빠지는 상황을 예상하면 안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죠.
맞습니다. 음.
예.
네. 딱 두 선수가 이렇게 빠진 게 일본과의 후반전입니다.
<laughs>
네. 전반 끝나자마자 아자르가 빠졌고 콤파니는 아예 그 경기에 못 나왔어요.
예. 예.
일본에게 크로스에 의한 헤딩 실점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일본에게 헤딩골을 벨기에가 실점한다는 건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이, 그렇죠. 네, 그래서
왜냐하면 벨기에는 이번 월드컵 참여하는 팀 가운데에서도 아주 대표적인 거한 군단 가운데 하나거든요.
맞습니다.
백구십 넘는 선수들 아주 즐비한 팀인데 일본에게 헤딩 실점, 아, 그건 분명히 좋지가 않았습니다.
콤파니가 물론 빠지긴 했습니다만 제가 보면 일본전 같은 경우는 후반전에 아예 아자르가 없었고요.
네.
전체적인 평가전의 의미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기는 수비 집중력, 뭐 크로스에서 헤딩골 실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대인마크 실패, 집중력에 대한 문제고 그것이 이제 본선 가서 이어지리란 법은 없습니다.
네.
본선 가면 이, 여기 이 프로 선수들이, 벨기에 선수들이 다들 또 집중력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 유럽 예선에서도 좀 압도적으로 주 일 위를 차지했는데 본선 가서 우리가 볼 때는 뭐 벨기에가 생각보다 강호는 아닌 것 같다, 뭐 이러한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죠.
거의 강호죠.
아니, 그러니까 완, 완전히 뭐 저 스페인 뭐이나 독일이나 그렇죠.
<laughs> 멤버의 액면가 구성이 있는데. <laughs> 아, 아주 전통의 우승 후보 몇 팀에 비하면.
네.
네.
거기에 들어갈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특히 이선 공격형 미드필더를 계속 지금 돌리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네. 네.
어, 일단 아자르를 중심으로 놓고 그에 맞는 파트너를 어느 정도 베스트 일레븐을 갖추겠다. 그리고 원톱 같은 경우도 벨기에 쪽에 있는 내심은 루카쿠에 대한 또 요즘에 예, 예, 벨기에 같은 루카쿠 요즘 잘하니까 미는데 감독은 또 벤테케를 또 좋아해요.
내심. <laughs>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결정을, 베스트 일레븐에 대한 윤곽을 어느 정도 완전히 갖추고 허리는 아마 뎀벨레 선수와 악셀 비첼 선수가 이제 들어가게, 들어가겠고요.
네. 음, 둘은 기본이고 데프르냐 뭐 펠라이니냐.
그렇죠.
네.
포백도 역시 어느 정도는 베스트 라인업이 다 형성이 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부터 평가전들이 베스트 십일 체제로 조직력을 담-, 담금질한다면 벨기에는 뭐 충분히 사 강 안에 들 수 있는 그러한 전력을 갖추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이제 잠깐 플러스 요인 하나가 더 있는 것이 앞으로 월드컵 하려면 시즌이 더 많이 남았잖아요.
네.
어, 근데 이제 벨기에 선수들이 좀 덜 무르익은 선수들이 있고 좀 더 이제 발전해야 되는 선수들이 있다는 거를 고려해 볼 때 남은 이 시, 어, 유럽 시즌의 후반부, 이게 벨기에에게는 도움이 되겠죠.
음. 음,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동안의 선수들이 좀 더 클 수가 있으니까요.
네.
예.
그 기간 동안 체력적으로 많은 경기 치르면서 힘든 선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다 마찬가지 상황이고, 오히려 더 저 리그를 통해서, 어, 폼을 올릴 수 있는 선수도 있고요.
아, 그거는 뭐 모두가 다 마, 마찬가지니까요. 예.
그리고 일본전, 특히 뭐 전반전 같은 경우 아자르가 있을 때는 전체적인 공격 조직력은 유럽 예선 때보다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본선쯤에 가서는 베스트 십일이 어느 정도 갖춰진 상황에서는 상당히 좋은 조직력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는 생각이고요. 뭐 못 이길 팀은 없으니까요. 네, 충분히 이제 잘 싸울 수는 있는데 우리가 너무 벨기에에 대해서 좀 얕, 얕잡아보진 않겠습니다만 그동안에 뭐 선수의 어떤 네임에 비해서 조직력이 너무 떨어진다거나 뭐 예, 그러한 얘기들을 지금 뭐 하는 그런 예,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단언할 필요는 없는 거죠. 예, 예, 예. 너무 늘어놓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예.
제 생각에는요. 이 팀도 조직력을 충분히 갖출 수 있다고 보여지고 강팀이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워낙에 벨기에는 이제 프리미어리그 위주의 선수 구성이니까, 물론 몇, 몇 선수들은 아닙니다만, 예, 장지현 위원께 제가 여쭙겠습니다.
네. 예.
약점은 없습니까, 그럼? <laughs>
빌모츠 감독이 여러 조합들을 이제 테스트를 해봤잖아요. 아자르를 여기다 놓, 놓고 중심에 놓고 가보기도 하고, 아자르를 아예 뺀 경기도 있고요.
네.
아자르를 중앙에 놓고 테스트를 해본 경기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데브라이네를 놓고 펠라이니를 놓고 아자르를 놓기도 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 윙포드들 자원들이 뭐 샤들리 선수도 있고 장점과 약점이 좀 드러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윙포드로 나섰을 때 수비 가담이 좀 느린 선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제 케빈 데브라이네 같은 선수들이 있을 때는 공수 밸런스가 그래도 좀 잘 맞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데브라이네가 있을 때.
네.
펠라이니가 들어갔을 때는 연계 플레이에서 문제를 드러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죠. 어, 그건 맨유 팬들이 지금 잘 아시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맨유 팬들도 그런 좀 고충이 있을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자르를 일단은 베스트에 놓고 뭐 한다는 부분은 아마 그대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그 두 명의 파트너를 어떤 조합으로 끌고 갈 것이냐는 어, 물론 딱 정해진 베스트 라인업은 없습니다만 우리와 상대할 때 혹은 조금 조심스러운 뭐 러시아나 이런 팀과 상대할 때 라인업을 조금 달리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전체적인 안정성만으로 보면 지금 장지현 의원님 말씀대로 데브라이네 선수가 하나 한 자리 들어가고 데프르 선수가 중앙 미드필드에 한 자리 나올 때가 데프르 선수가 보면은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데브라이네가 있을 때가 예. 네.
아, 뎀벨레 선수처럼 어, 기회가 날 때는 공격 가담도 적절히 잘해주면서 어떻게 보면 공수 밸런스를 어느 정도 꽤 갖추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데브라이네 선수, 데프르 선수가 같이 있을 때가 사실 안정적인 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지금 벨기에 고민거리가 지금 악셀 비첼 선수가 사실상 deep-lying playmaker 같은 역할을 지금 맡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수비로 전환 시에 이 포백을 잡아줄 수 있는 확실한 홀딩 미드필더가 지금 없습니다. 사실상 벨기에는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역습으로 전환될 때 이제 문제가 여기서 비첼 선수가 패스 전개하고 올라가다가도 끊길 경우에 포백이 바로 상대와 맞닥뜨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벨기에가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안전히 비첼 선수가 잡고 점유율을 완전히 확보를 하고 가볼 수 있다라는 자신감 속에 시작을 했는데 역시 조직력 확보가 앞선에 잘 안 되고 끊길 때에 대한 문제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그런 수비적인 약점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그 원인, 그 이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비첼 선수가 기본적으로 공격 재능 아닙니까?
그럼요. 원래 공격형 미드필더도 또 봤던 선수고
네, 지금 예, 후방 플레이메이커로 지금 뛰고 있는 게 맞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역시 공격 재능, 공격 본능을 갖고 있는 선수고 이 중앙 이외에도 또 유사한 약점이 뭐냐면은 결국은 이 양 측면에 서는 선수들, 물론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하겠습니다만 양 측면의 선수들이 주로 들어와서 득점을 노린다든가 뭐 이쪽으로 들어와서 예, 약간 playmaking을 한다든가 뭔가 그러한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첼 선수 이외에도 양 측면에 서는 선수들의 수비 가담에도 기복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중거리 슈팅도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수비 백업 문제. 네. 맞아요. 그,
그래서 이게 잘 안 되는 날 같으면은 벨기에의 문제는 여기가 양쪽이 다 센터백형 측면 수비들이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선수들이 수비 가담을 여, 여실히 잘 안 해줄 경우에 공, 이 사이 공간이 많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센터백형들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는 결국 이 선수들의 어떤 오버래핑을 물론 하기는 하지만은 라인 간격을 아주 좁게 가져가면서 그런 스타일의 에, 플레이는 안 된다는 것을 고려할 때 이쪽의 선수가 수비 가담을 잘 안 해주면은 여기서 우리가 좋은 공격을 풀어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지현 의원님 말씀대로 비첼 선수의 어떤 그런 수비적인 기능의 문제, 그리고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수비 가담이 잘 안 되는 문제, 이러한 것들이 분명히 우리가 끊어서 역습 노릴 수 있는 그 찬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역할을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의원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특히 이제 수비로 전환될 때 문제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측면 커버를 하는 확실한 홀딩 미드필더가 지금 부족한 상황에서요. 뎀벨레 선수가 상대 압박을 털어내는 이른바 벗, 벗, 벗어나는 역할을 하는데 지금 벨기에 선수들의 공격 템포를 보면 일단 전체적으로 드리블이 좀 깁니다.
네.
근데 요즘에 뎀벨레 선수도 그렇고 그러한 이제 문제들 때문에 좀 개선하려는 대표팀에서 개선하는 노력들이 많은데 어쨌든 드리블로 좀 풀어내려고 그러고 이 앞에 아자르가 오던 다른 선수가 와도 여기서 약간 드리블로 시간을 잡아먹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뎀벨레 선수가 가끔 볼을 뺏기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압박을 시도하다 이걸 벗어나려고 하다 그러면 또 여기 커버가 전혀 안 됩니다.
네.
베르통엔도 공격적으로 올라가 보는 경우가 많고요. 토비 알더바이렐트 선수가 어, 공격적으로 뭐 올라가는 경우도 또 있어서 결국은 두 센터백 콤파니와 뭐 반부이텐 선수만 남는 상황이 되는데 그럴 경우에 비첼 같은 선수만 가지고 수비를 하기가 측면과 커버와 센터백 보조하기가 상당히 힘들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선수들의 장점은 많지만 특히 수비에 있어서의 그런 좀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약점과 장점들이 지금 잘 아, 골고루 좀 섞여 있는 팀이긴 한데 분명히 그거를 빌모츠 감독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에 아마 그러한 보완점들이 많이 또 생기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빌모츠 감독의 경험에 대한 이야기도 많기는 합니다만 저는 사실 그것도 그렇게 우리가 그 부분을 믿고 있어야 될 포인트까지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아, 그럼요. 네.
근데 경험이 없는 거는 분명히 좀 단점은 됩니다. 그리고 그 단점이 어떻게 보면 경기 중보다도 이런 상황은 좀, 음, 나타날 수가 있어요.
예.
뭐냐면 시즌이 끝나고 월드컵 때까지 이 준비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음.
물론 길지 않은 시간이긴 하지만은 이 시즌이 끝나고 나서 월드컵 뭐 입성해서까지 경기에 나서기 전까지의 이 준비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보면, 어, 그런 경험 부족은 사실 이 준비 기간을 굉장히 알차게 보내야 되는데 이런 게 조금 빌모츠 감독으로서는 좀 부족할 수는 있기는 합니다.
음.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말로 벨기에의 페인으로까지 등장을 할 것인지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너무 그것도 부각하지는 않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네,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세세하게 뭐 물론 이제 차후에도 벨기에에 대한 뭐 평가전들이나 여러 가지 있을 때 언급할 시간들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해볼만 합니다.
네.
세 팀 다. 그리고 저희가 <laughs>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다 해볼 만한 팀인 건 맞는데요. 어, 어쨌든 이렇게 좀 상대에 대한 어떤 상황들을 조금 알고 들어가는 것과 모르고 들어가는 것은 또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